돌아온 B급 감성 티비 유단잔가. 일본서 내노라 하는 요상한 놈, 이상한 놈, 난놈 할 거 없이 일본 강자들을 모조리 깡그리 아작내불고 슈퍼보이 유에프씨에 입성. 데뷔전 당시 대기실서도 긴장 따위 개나 줘버린 모습, 경상도 말로 대마이신 머구남자, 비장함보단 어디 봄놀이 가는 듯한 발걸음, 세컨과 가벼운 인사로 가볍게 옥타곤에 뛰어들었다. 상대는 멕시코 자국리그 웰터급 챔피언을 지낸 라이트급서 활약하다 페더로 내려온 후안 푸이그. 근접으로 먹고 맞서 자신감 넘치는 선빵 갈기다 잽 한방 박혔지만서도 잽 받고 시박투! 멕시카나 치킨 한입 뜯고 맥주 한잔 축이기도 전에 십팔, 십팔 초 만에 초살 승리! 이십 대 초반의 어린 축의 선수가 데뷔 전에 이런 임팩트 또 있었단 말인가? 들어갈 때마다 앞손 반응오니 페이크 싹 주고 짭류도, 그리고 반스텝 싹 빠졌다가 투 카운터 오져 불었고 떡잎부터 남달랐던 깜냥, I'm not surprised 스러운 저 모습. 우리나라에서 펼쳐진 두호초이 UFC 이 차전, 상대는 UFC 무려 구 전을 경험한 샘 시실리아.
In the featherweight division. In the white, Sicilia in the black.
이거 뭐 다가가자마자 번쩍번쩍 자동 공습 시스템.
In Choi's debut, he's won even in position when the fight had ended.
휘둘고 사선 뚫고 들자 싹 빠졌다 빡빡 빡빡머리 찰싹찰싹 어퍼컷.
Look at him. He's always Sam Cecilia heat, slipped center line and landed with another. Take Choi very, very seriously indeed.
어떻게든 사선 뚫고 들어가 특기를 너프시킨 채로 싸우려는 시도. 시실리아 난전으로 뭐 하나 건지긴 했다만 주먹 좋고 풋워크 좋은 반도의 사나이.
Oh, there's a big shot from Cecilia. Power of Sam Sicilia. Oh, big left hook there from Choi. Punches.
안다리 기술 반쯤 되치기로 벗어나 불고 최두호의 사선에서 대치하고 마는 시실리아.
Went to the butt beautifully there by
결국엔 빡! 빡!
Greasy from Choi and Cecilia. That is it.
시실리아 크게 후리면서 들어오자 곧장 뒷발 강하게 밀치면서 좌우로 돌려불고 최두호. 시실리아 최두호전 부상으로 캔슬된 적 있어 최두호를 유리몸이라 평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정작 깨진 건 자기 자신.
Intelligent vocabulary of punches.
무슨 말이 더 필요 있으랴. 오져불었다. 슈퍼보이 삼 전째 상대 UFC 십칠 전을 보유한 하빕에게 펀치다운을 보유한 몇 안 되는 브라이언 오르테가와 삼 라운드까지 겨뤄본 클레이 구이다를 submission 초살시킨 십이 연 피니시 보유 submission에 능한 UFC 중견급 파이터.
Back in. Nice counter.
슈퍼루키 소년 같은 외모에 살벌한 눈빛, 이름조차 이름하여 두호 초이. 뛰쳐나가 빨리 잡아불고 더 위로 올라가고픈 슈퍼보이. 총구 바짝 겨눠불고 타바레스 깔짝거리다 태클 flying knee kick. 케이지로 밀려 타바레스의 특기 그라운드에서 약 이 분간 시간 보냈지만서도 두호 초이. 레슬링이 약점으로 꼽혔지만 defensive 주짓수 워낙 뛰어나고 grappling에 크게 고전하는 거 내 여태 본 적 없는 두호 초이.
일어나 클린치 케이지 컨트롤 싸움 안따리. 그러나 다시 케이지로 가. 일어나는데 성공. 케이지 컨트롤 좀 당하다가 돌려내고 나왔다. 고로 넌 이제 뒤졌다. 투따 조아대다 따닥 끝. 아니 씨팔 펀치가 무슨 유도탄도 아니고 정확히 조준 발사 명중 지렸다. 저 소년 외모에 눈빛은 살벌한 학원물 주인공 같은 인상. 저 대구빡 대굴빡이 딱 내 일찍이 알아봤다. Rising star 슈퍼루키란 수식어는 더 이상 끝났다. 스완슨을 만나 contender 자리도 끝났다. 야구에서 신예가 이 년차 징크스가 있듯 또한 극복 여부에 따라 향후 향방 입지가 정해지듯 첫 패배 후 극복의 난항을 겪음시렁 두 번 다시 지지 않겠다는 네 번 다시 지지 않겠다가 되어버린 두호초이 이겨주세요. 두호초이 경기가 조회수 짱이란 말이에요.